다리에
레디토 레벨 하리에.
일 호선 go go.
아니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일 호선 타도 맨날 모르겠어. 아, 물.
그니까 이러다 진짜 어떻게 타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기로 갔다 여기 여기로
어디? 여기야? 맞지?
몰라. 아니 근데 급행 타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급행 what the hell.
여기가 급행이야. 아니 아니야.
근데 사실 잘, 아이고. 사실 잘 모르겠어. 걷는 거에 반복이랄까? 사람도 많고.
여기는 처음 오지.
그니까. 어, 여기 나가는 곳 아니야? 아, 타는 곳이네?
타는 거야.
우와. 아, 여기 거기다. 우리 왼쪽으로 가야 돼.
아, 오케이.
일단, 아, 힘들어.
아니 근데 아무 그니까. 아, 토할 것 같아.
계속 걸어.
너무 힘들어서.
계속 걸어.
이, 이, 이라, 이라.
우와, 핸드폰 화면 보다가 <laughs> 넘어질 뻔. 아, 배고파.
아, 이거 영상 거 맞지?
영등포 반대인데?
아니야, 뭔 소리야.
영등포 반대야.
봐봐.
아, 아니야. 나 영등포로 가는 거야.
맞지?
이거 타도 돼? 타자, 그냥.
아, 타고 아니면 내리면 되지.
와, 대기 안 하고 일 호선 타는 거 처음이야.
우리가 맨날 급행 타서.
일 번 출구. 여기다. 아, 숨만 쉬어줘.
그니까 너무 힘든데?
용산 근데 거의 매주 주말마다 오다가 오랜만에 오니까 조금 신기한데.
그니까 나 좀 무서워. 어린이를
딱.
여보세요? 어린이의
아, 근데 평일에 용산 오기?
기모
쉽지 않다.
양딱
왜 계속, 어, 야, 그 냄새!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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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딸, 딸기?
딸
딸, 딸기, 아, 딸기. <laughs> 그게 아니라 딸기.
말을 좀
<laughs> 미안해, 내가 더듬는 거 고칠게. 딸기.
딸딸 아, 나 말이 이상하잖아 너.
<laughs> 아, 그거, 그거 여운 빼.
아니 말이 좀 이상하잖아.
안 이상해.
딸딸이가
아니.
기 사이 하나만 넣으면.
딸기 딸?
아니 아니.
휴. 선풍기 쐬세요. 아, 더워. 생카로, 고고. 뚠뚠뚠뚠뚠.
키는 계산
네? 그러면은,
포이넥스트도어.
뚠뚠. 야, 귀엽네.
그러니까 잘 나왔어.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이거랑 이렇게 두 개 뽑았어요.
이만 사천 원 남았는데?
이게 내 favorite 특전.
해당 밑에
마치 공원처럼 내 삶 속에 들어와준 사람
아, 이거 처음부터 봐야 돼. 이거 처음부터 봐야 돼.
날 잊지 않을게.
잠시만.
날 기... 아! 존나 설레. 기다리다 정신 나갔어요.
다리 다 주셨어요. 땡벌, 땡벌.
<laughs> 이, 얘랑 얘랑 들고 go go 엥.
이쁘니.
아, 나 영상 보면은 내가 따봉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
그니까.
이제 줄여볼게.
크기가 줄이겠다.
헐. 에에에
너무 더워.
에에에에에. 지금 홍대역 내려서 구 번 출구? 팔 번? 어디로 나갈래?
잠깐만, 이거 봐야 돼.
아, 오케이. 나가려고 출구 찾고 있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지금 둘 다 학교 끝나고 바로 생각하는 거라서 조금 기가 매우 빨린 상태라서 텐션이 잘 안 올라가는. 오, 보이즈 플래닛? 보이즈 플래닛, 보이,
아, 허실명 뭐야? 우리 은서는요? 우리 은서는?
보이즈 플래닛 이거 전광판 진짜 많이 나와.
그니까. 근데 김재호가 없는데.
와, 허실롱 애교살 귀엽다.
아, 허실명 진짜. 칠 번 출구 나가야 되나 봐.
오케이, 가자.
칠 번 출구.
Go go.
여기 칠 번 출구 없어. 아, 잘못 나와.
아, 괜찮아. 아, 팔 번이, 내가 그러니까 아까 저기로 가자 했잖아. 아, 너 잘못이야. 아, 그럼 팔 번으로 가서 칠 번으로 그냥 걸어가자.
아, 스트레스 받는다.
별로 차이 안 나. 차이 안 나. 이건 뭐야? 홍대 입구야. 아, 곧 도착. 싱카, 뭐야, 그 어색한.
그러니까 곧 도착.
곧 도착. 앙앙앙. 어디지? 여기였지. 아, 여기 있다. 대격돌.
뛰어봐.
지하, 어, 여기 우리 저번에 왔던 데 아닌가? 나 봐봐, 여기 찍어야 돼. 후. 어디지? 대격돌이? 어디지? 어디야? 위엔가? 위엔가? 여긴가? 여기야, 혹시? 저기 포스터 붙인 것 좀 볼까? 엥, 어디지? 아, 저기 위에 맞다. 포스터 있어, 포스터. 아, 아, 너무 힘든 덕질 인생. 아, 청바지 너무 길어, 심지어. 아. 원래 옷 사면 언니한테 이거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데 쪽팔려서 물어보지도 못하고. 아. 어, 여기 저번에 우리 왔었던 데잖아.
아, 여기를?
여기 그 테마테잖아.
아니야, 토마토 반대야.
아, 이거 맞아, 똑같아.
아니야.
엥? 똑같은데?
음, 갔다가 바로 옆에 카페 하나 더 있어서 거기로 갑니다.
이기 여기서 먹어자.
어, 야, 여기 부대찌개 파네.
존나.
용산.
이 라이드 생각네 오늘.
플라이어, 플라이어. 라이즈 보여드릴게요.
아니 왜 여기 오늘 안 해?
앤톤 잘생겼어. 앤톤님 잘생기셨어요. 네, 생카 좀 찾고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 한 성냥이 점프 <laughs> 연구소 카페 갈 거고요. 지하 쪽에 있어가지고. 오, 안녕하세요. 방금 갔던 데가 카페가 아니라 카, 그 향수랑 방향제 파는 데여가지고 진짜 그 막 가격이 삼만 오천 원 이래가지고 얘 엄청 우참하고, 그래서 제가 아 저희가 카페인 줄 알고 향수인 줄 잘 몰라서 돈이 완전히 준비되지가 않아서 이따가 <laughs> 다시 돈 받으면 돌아올게요 이지랄하고 나왔어요 진짜. 아, 아.
아 진짜 저기 자신한가?
진짜 얘 계속 저보고 웃으면서 살 거야? 이래서 진짜 할 말이 없고, 그래 내가 여기서 아니 안 살 거야 이러고 문 박차고 나가면 그것도 좀 에바긴 하니까. 그래서 쌩까기는 여기 어디야 근데?
이게 뭐야?
백화점. 어, 야 여기도 있다. <laughs> 미친, 이렇게 발견하네.
샤브샤브 하면 되겠지?
샤브샤브 일 인당 샤브샤브 드셔야지만 특전 받을 수 있으세요.
잠시만.
아 지금 이런 데인데 검색하고 오자.
잠깐 한번 보고. 아, 잠깐만.
<laughs>
아, 진짜 사람이 없어.
아, 샤브샤브 먹을래?
샤브샤브 얼마인데?
샤브샤브 먹고 싶은데?
아, 여기가 샤브샤브 집이야?
어? 여, 여기가? 여, 여기가 샤브샤브집. 여기는 생각.
그치? 아, 몰랐네.
어. 샤브샤브 먹고 싶은데?
샤브샤브 얼만데?
모르겠어. 아, 아니면 그냥 아까 저기 있던 부대찌개 하나 아니면은 너 먹고 싶다 했던 그 쌀국수 거기 가고.
샤브샤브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음, 오케이. 일단은, 여기 생일피자, 아, 이쪽에 더 있지 않을까?
우와. 그럴까? 그냥 좀 돌아다니면은 하나쯤은 이렇게 발견하겠지 뭐.
나오? 하나쯤 나오겠. 그래.
여기에
이렇게만 나오죠? 여기에 있으니까?
어, 여기 생각 많았었는데 내가 저번.
아, 그니까.
아, 아, 요, 아, 아, 생, 아, 근데 홍대 길이 다 약간 거기서 거기 느낌이어가지고 조금 깔리긴 하지만
그니까. 아, 뭔가.
성우를 위해서.
아, 목이 진짜 너무 아파, 지금. 목 디스크 올 것.
모기가 왜 아파? 모기가 디스크도 걸린대?
아니.
응?
어떡하지?
모기 우리가 잡으면 죽는 거 아님?
아니, 뭔 개소리.
응?
뭐야?
응?
가보고.
난 너를 좋아해버려. 항상 볼거야.
아이돌.
스토어.
우와.
아이돌, 아이돌 스토어.
뭐?
우와, 여기 뭔데?
이따 구경하자.
내가 좋은 이유, 널 좋아하는 이유. 아, 잘 안 나오지.
잘했어.
굿자.
맞아, 근데 평일에 오는 생일 카페 진짜 없다.
하나, 둘, 셋. 야! 고민 끝에 여기로 픽. 왜냐면 여기 마드리드 성호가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따라라란딴. 지금 양손 가득 들고 식당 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해. 아, 근데 칵테일 즉슨 진짜 이쁘긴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논알콜도 있긴 했는데 레몬? 그거여가지고 레몬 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레몬은 못 샀고, 지금 저희가 먹은 음식은 아까 전에 봤던 샤브샤브입니다.
레몬은 대박이네. 미나상. 샤브샤.
저희가 고른 음식은 부대찌개입니다. <laughs> 아, 찍을 거면 지금 찍어. 저어야 돼. 이거 좀 조심히. 어머 어머. 어, 여기다. 이 응키보이 응원합니다.
여기.
지금 인정.
보니까 이제 성이 가들었다. 핸드폰만 나오면
옷가게 이름이 오유알이야. 아, 오유, 아, 오유알. 에이케이 플라자 어디야? 이쪽이겠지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면 뭐 나오지 않을까?
이쪽? 이쪽이지 않을까?
네, 이쪽일 것 같아.
그치. 계속 그냥 걷다 보면은 뭐 웅장한 데 있으면 거기 가면 되지 않을까?
그치?
아무튼 저스트 워크.
Just one ten minute. 어, 시원해.
<laughs> 옷가게 문 열어놓으면 너무 좋아.
그니까.
길 가다가 갑자기 바람이 확!
히노.
우와, 기가 막히는. <laughs> 아, 응원해요.
대단.
화이팅.
아, 그, 그, 하지윤이 따라한 게 너무 웃김.
<laughs> 우와, 여기, 여기 구경할래?
그래?
여기 구경. 우와, 여기부터 뭐가 많음.
그니까.
어, 어, 시원해. 어우씨, 중심 못 잡겠다. 너무 많이 먹어서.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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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피리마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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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우와, 이거 그거다.
뭐야?
맛있는 거. 쌤이, 학, 학교 쌤이 주시는 막 그런 맛있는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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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 신젤리 같은 거 먹고 싶어.
신젤리? 나도 약간 신 거.
싸봤는데.
우와, 이거 파인애플 맛도 있었구나.
아, 저, 우와.
망고랑 리치랑 콜라랑. 우와.
이거 복숭아야? 이거 뭐야?
어? 망고.
음, 이게 뭐야?
<laughs>
아.
어, 신기한데? 어, 이거 그거다. 유명한 맛.
더 유명해?
아니, 이게 유명한 아니고 유명한 맛이야, 저게.
유명한
<laughs> 아, 아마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오, 이한이 데리고 오고 싶은데 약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뭐?
음.
아, 에이? 그게?
이거 근데 맛있는 건 진짜 맛있어.
맛없는 건 진짜 맛없어? <laughs> 어? 이한.
뭐 어디에 이상이었던 아, 그대로 이상.
이십일. 아. 아, 뭐야. 빰빰빰. 우와, 종료할 뻔. 여기 네가 원하던 신젤리다. 어, 얼굴 나왔다.
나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어이씨. 어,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색깔별로 맛이 다 비슷비슷해.
그치?
그냥, 그냥 진짜 애플 맛이야, 다.
이건 비싼데.
어, 저기 아이스크림 할인하면 이천 원인데. 솔직히 젤리 한 봉지 이천 원 좀 비싸긴 함, 요즘.
솔직히 요즘에
어, 아니, 이거 사라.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싫은데? 알겠어. 그 보통은 손님 안녕히 계세요 하고 안녕히 가세요 하지 않아?
그치?
싫어.
안 하니?
아니, 안 하는데?
엥. 이거, 이거 뭐야. 앞치마 지금. 어떻게 일상이 이래? 이건 말도 안 되는.
대기만.
이거 샀어요. 알라딘 팔찌.
자, 먹어.
어머! 앞치마 때문에 지친 저를 위해.
미친. 다시 먹까, 지금?
그럴까? 근데 나 지금 손이 없어서 못 먹겠어.
맞나? 까주면 되지, 내가.
아, sweet한 거 보소.
아니, 이거 왜 개빵 내겠어?
어? 아니?
개빵 나온 거야? 아니.
어, 왜?
아니, 지금 맞아.
<laughs> 내가 맞은 것 같다고? 뭔 개소리야, 저거. 내가 맞은 것 같다니?
그래서, 아니?
오케이. 이씨, 지금 저희는 모찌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란. 음, 사서 네 개 사가지고 나눠 먹으려고 일부러 아이스팩이랑 박스 포장 가능한 걸로 샀어요. 끝. 지금 근데 몇 시야? 예, 여덟 시?
응, 여덟 시?
여덟 시쯤이고, 어머, 사진 찍으신다. 여덟 시쯤이고요. 집 갈 겁니다. 지금 지하철 대기 타고 있어요. 세련드 dirty. Just give it, give it, give it, 기분 느낌대로. 아, 기분 내킨대로.
아니, 그 너무, 그, 그, 똑같아.
진짜, 진짜 갑자기 슬퍼지, 정우가.
아니, 그, 좀만 더 보면 진짜 울 것 같아 보이긴 해.
좀 더 슬슬 슬슬 제게 다가와줘.
그래서,
정우 울상, you, 아,
한국 곧 오겠다, 그럼. 개기먹지.
I swear you like it.
왜, 왜, 왜.
몇 시?
하!
오, 보여줘. 여덟 시 십팔 분.
조회렸네.
대회 련즈?
예?
교회 련즈. 아. 잘 가세요.
잘 가도록 해.
안녕.
사이즈야.